이제 잠시 후 롯데자이언츠와 삼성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사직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반즈 선수입니다. 칠 회 초 삼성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김지찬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 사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아웃! 아웃! 투아웃. 삼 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팔 리 두 개의 홈런 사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반즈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전준호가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마운드에는 등번호 팔십이 번 선수입니다. 칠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팔 리 한 개의 홈런 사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등번호 팔십이 번 선수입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체인지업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이 번 타자 박정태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구 리 열한 개의 홈런 팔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부터 번트입니다. 아웃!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조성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리 여섯 개의 홈런 삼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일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원아웃에 일, 삼 루. 아, 걸음인군요. 자, 이렇게 되면 롯데자이언츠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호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칠 리 원아웃, 주자는 만루. 초구 갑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박한이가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
좋은 기회를 잡은 롯데인데 조금 무기력하게 물러났어요.
추가 득점 찬스의 롯데자이언츠 육 번 타자 마해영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푼 이 리 서른다섯 개의 홈런. 초구 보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교체하네요.
롯데 두 번째 투수 린드블럼 선수입니다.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자, 삼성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선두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마흔네 개의 홈런 백삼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내야에 떴습니다. 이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이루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리 열네 개의 홈런 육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리 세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루수 땅볼입니다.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팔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일 리 열네 개의 홈런 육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사 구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바깥쪽 빠집니다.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지금 구속은 나쁘지 않아요. 백오십일 킬로미터가 찍힙니다.
안타가 됩니다.
오늘 롯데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구 번 타자 박계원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삼 리, 세 개의 홈런, 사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 앤 원. 삼 구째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 유간 빠져나갔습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일 번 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일, 삼 루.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선동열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삼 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롯데자이언츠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이 대 영. 롯데자이언츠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초구 초구는 몸쪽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원 앤 투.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원 앤 투에서 스윙 삼진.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롯데자이언츠 타석의 삼 번 타자 조성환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잔루는 이 루 이 루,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롯데의 세 번째 투수 김성배 선수입니다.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등번호 팔십사 번 선수입니다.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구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열여섯 개의 홈런 칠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스물세 개의 홈런 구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
이 구 때렸는데요. 파울. 삼 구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